막아보고자 유무급 휴직 등 온갖 방법을 강구하며 하루하루 힘든 생존 싸움을 벌이고 있다. 그 누구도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감염병으로 국민 모두가 어려운 상황이었기에 우리 업계도 국민 안전이 최우선이라며 여행 자제를 호소하는 정부의 방역 지침에 적극 협력하며 모진 시간을 감내해왔다. 하지만 코로나19가 장기화를 넘어 일상이 되어버린 지금 매출이 90% 감소했다고 하소연하는 대한민국 전체 중소상공인들이 우리는 부러운 상황으로 코로나19 종식만을 기다리며 버티기에는 우리는 한계점에 도달했다. 이에 우리는 하루아침에 생계 터전을 잃어버린 전라북도 4천여 명의 여행업 종사자 및 그 가족들의 절규를 담아서 최소한의 생존 환경이 조성되도록 다음과 같이 요구사항을 정부에 강력히 촉구한다.
가운데 좀 왔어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요구사항입니다. 재난지원금 지급 시 집합금지 업종과 동일하게 지급하라. 여행업 유지와 대표자의 생존 비용도 프리랜서들도 지원하라. 여행업 관련 세금 및 대출이자 감면 정책을 시행하라. 공공일자리 사업에 여행사 대표를 비롯하여 그 종사자들을 우선순위로 배정하라. 관광사업 등록증 한시적 이전하는데 법규를 완화하라. 이상입니다.